안녕하세요. 주택과 촌집을 전문적으로 소개해드리는 급매물 전문 티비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하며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아울러 영상 말미에 주택 구입 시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을 설명해 두었으니 영상을 꼭 끝까지 보신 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영천시 신녕면 면사무소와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넓은 포장도로를 따라 내마당 안에 차량 진입하여 주차 가능합니다. 넓은 대지 면적 백구십 평으로 구성된 남향 기와집 두 동입니다. 토지 공시지가만 구천만 원이 나오며 몽땅 구천팔백만 원의 저렴한 가격에 매매합니다. 주택 옆으로는 텃밭으로 쓸 공간도 있으며 아래채는 불때는 온돌방으로 구성됩니다. 주택 뒤편으로는 넓은 창고 공간이 나옵니다. 잘 정리하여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본체 내부로 안내하겠습니다. 주택은 약간의 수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베란다식 거실이 넓게 구성되며 큰 창문으로 햇살도 잘 들어옵니다. 주방입니다. 현대식 입식 주방이며 주방은 깔끔하게 청소만 해도 충분해 보입니다. 안방입니다. 촌집치고 꽤 넓고 창문도 있어 환기가 잘 됩니다. 가격에 비해 꽤 상태가 좋으며 거주하며 필요한 부분만 손봐도 좋겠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도 창문이 나 있으며 짐을 빼면 사이즈도 충분합니다. 욕실입니다. 욕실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세단장되면 훨씬 좋겠습니다.
아래채의 불때는 아궁이입니다. 겨울날 특히 유용하게 쓰이겠습니다. 아래채의 불때는 온돌방입니다. 방 사이즈가 넓고 아주 따뜻합니다. 본 주택은 신녕면 사무소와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하며 청풍 와촌 아이씨 십 분, 신녕 아이씨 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넓은 대지면적 백구십 평의 햇살 가득 남향 기와집 두 동입니다. 신녕면 소재지 인근에 위치하여 생활권도 좋고 교통도 좋습니다. 주택 내부는 약간의 수리만 필요하며 내마당 안에 차량 여러 대 주차 가능하며 대지값의 주택은 덤으로 주는 정말 저렴한 급매물 주택입니다. 매매가격 몽땅 구천팔백만 원입니다.
주택 구입 시 주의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주택의 가격 책정입니다. 도심 아파트의 경우 공동주택 공시가격이라는 게 있기도 하고 실거래가 빈번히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가격 책정이 쉽지만 시골 주택의 경우는 가격 책정에 다소 어려움이 따르는 게 사실입니다. 두 번째, 건축물의 상태와 비선호 시설입니다. 예를 들면 주위에 우산화 돈사, 고압선 등이 지나가는지 노지 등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하수도 문제, 일조량, 음용수, 난방 방식, 주차장 등도 유의할 점입니다. 경작물이 있는 경우 매매 당시 매도인의 수익으로 할 것인지 매매가에 포함할 것인지 등의 특약사항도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도로입니다. 주택까지의 도로가 공도인지 사도인지, 사도인 경우 사용 승낙 여부도 확인이 필요합니다. 실제 사례입니다. 진입도로가 사도인 것을 모르고 시골 주택을 매입한 후 사도의 도시가스 매설공사를 하려 하자 사도의 주인이 재산권을 행사하는 바람에 매설공사는 중단되었습니다. 후에 계약 당시 사도임을 공시하지 않았던 전 주인과 중개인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까지 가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진입도로가 사도라면 가급적 거래를 하지 않는 게 좋을 듯합니다.
아무쪼록 주택 구입 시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울러 다음번 영상에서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